아이고, 엉덩이야. 다리가 왜 이리 힘이 없나? 요즘 부쩍 걷기가 힘들다. 그 유명한 백세 주치의 김준석 박사님 찾아가야겠다.
안녕하세요. 백세주치의 건강박사 김준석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연구하고 진료하며 느낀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 대 박인자 어르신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박인자 어르신은 겉보기에는 늘 웃음 많고 정정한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잔뜩 침울한 얼굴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더군요. 박사님, 이상하게 자꾸 다리에 힘이 빠지고 예전에는 거뜬했던 시장 가는 길도 너무 멀게 느껴져요. 심지어 얼마 전에는 아무것도 없는 평지에서 크게 넘어질 뻔했습니다. 진료 결과 박인자 어르신은 근감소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단순한 노화로 치부하기 쉬운 근육 감소가 실은 낙상과 골절, 심지어 치명적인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인 거죠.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 침묵의 암살자, 바로 근감소증입니다. 인자 어르신처럼 혹시 당신도 모르게 매일 근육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너무 걱정 마십시오. 제가 삼십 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사라지는 근육을 막고 오히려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황금 열쇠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단백질에 있습니다. 오늘 이 귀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백세주치의 채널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여러분의 지역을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 인생을 위해 더 좋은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께 시니어 근감소증을 이겨내고 백 세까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선물해 줄 최고의 단백질 식품 세 가지를 엄선하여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무엇을 먹어야 하는가를 넘어 어떻게 먹어야 근육 생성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는지 그 비법까지 모두 공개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내 몸의 기둥을 튼튼히 세우는 여정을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근감소증이라는 위험에 맞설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단백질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 특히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단백질은 그야말로 우리 생명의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쉽게 비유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을 튼튼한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뼈는 집의 뼈대이고 근육은 이 뼈대를 감싸고 움직이는 기둥과 벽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집이 노후되면서 여기저기 균열이 가고 벽이 무너지기 시작하겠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최고급 건축 자재입니다. 이 건축 자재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세포를 만들고 손상된 근육을 보수하며 면역력 세포와 호르몬까지 생성하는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건축 자재이자 운영의 필수적인 에너지원인 거죠. 그런데 시니어분들에게는 이 단백질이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우리 몸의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의학 용어로는 근육 합성 저항성 anabolic resistance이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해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젊을 때처럼 효율적으로 근육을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엔진이 노후화되어 연료를 많이 넣어도 예전만큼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과 같죠. 그러니 젊은 사람이 달걀 한 개를 먹고 십만큼의 근육을 만들었다면 우리 어르신들은 똑같은 달걀 한 개를 먹고도 오나 육만큼밖에 만들지 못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 시니어들은 젊은 시절보다 더 많은 양의 단백질을, 그것도 더욱 효율적으로 섭취해야만 사라지는 근육을 막고 오히려 근육을 유지하거나 늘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속에 숨어있는 근육 생성 스위치인 류신 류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단백질은 여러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류신은 특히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마치 집을 짓기 시작할 때, 자, 이제 공사 시작하고 신호를 보내는 스위치 같은 거죠. 이 스위치를 충분히 눌러줘야 근육 합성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세 가지 단백질 식품들은 이 류신 함량까지 높은 진정한 근육 생성의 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많은 단백질을 먹어야 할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여러 연구기관에서 권장하는 시니어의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인 어르신이라면 하루에 최소 육십 그램에서 칠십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한다는 뜻이죠. 생각보다 많은 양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 식품과 섭취 비법만 아신다면 충분히 달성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사라지는 근육을 든든하게 지켜줄 저 김준석이 삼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엄선한 단백질 어벤져스 탑쓰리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 식품은 제가 정한 세 가지 중요한 기준을 모두 통과했습니다. 첫째, 완전 단백질인가? 둘째, 근육 스위치 류신 함량이 높은가? 셋째, 시니어가 섭취하기 좋은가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달걀입니다. 에이, 달걀이야. 누가 모르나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달걀이야말로 가장 저렴하고 가장 완벽하며 가장 조리하기 쉬운 말 그대로 완전 단백질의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달걀 속에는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 수 없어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그것도 가장 이상적인 비율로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영양학적으로 아미노산 스코어 백 점을 받은 몇 안 되는 식품 중 하나이죠. 보통 크기의 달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에서 칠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근육 생성 스위치인 류신 함량 또한 매우 높아서 단백질 섭취 후 근육 합성을 효율적으로 촉진하는 데 탁월합니다. 게다가 소화 흡수율도 굉장히 높아서 위장이 약한 우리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달걀의 놀라운 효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근감소증과 함께 시니어 건강을 위협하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 기능 활성화와 기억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치매 예방에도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육부터 뼈, 뇌 건강까지 이 작은 달걀 하나에 얼마나 많은 보물이 숨겨져 있는지 놀랍지 않습니까? 아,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콜레스테롤이죠. 달걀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진다는 옛말 때문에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건강한 사람이 하루 열두 개의 달걀을 섭취하는 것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밝혀졌습니다. 우리 몸은 음식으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 양에 따라 스스로 콜레스테롤 합성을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가장 건강하게 달걀을 섭취하는 방법은 삶은 달걀이나 달걀찜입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볶는 것보다 훨씬 건강하고 고유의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 아침 삶은 달걀 열두 개를 섭취하시라고 권장합니다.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고 하루를 시작하는 든든한 단백질 공급원이 되어줄 것입니다. 퍽퍽하다고 느껴지시면 우유나 두유와 함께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한 달걀을 우리 식단에 꾸준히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근감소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 없겠죠. 다음 영웅은 바로 밭에서 나는 황금이라고 불리는 시니어 분들의 건강에 특히 좋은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부와 콩의 놀라운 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근육을 지키는 단백질 어벤져스, 그 두 번째 영웅을 소개할 차례입니다. 이 식품은 우리 식탁에 너무나도 친숙하고 밭에서 나는 황금이라고 불릴 만큼 뛰어난 영양 가치를 자랑합니다. 바로 두부와 콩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 하면 고기나 달걀 같은 동물성 식품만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대표 주자로서 동물성 단백질 못지않게, 아니, 때로는 그 이상으로 우리 시니어 건강에 이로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콩은 식물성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한 완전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의 질만 따져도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뜻이죠. 특히 콩으로 만든 두부는 소화 흡수율이 매우 뛰어납니다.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두부 한 모약 삼백 그램에는 약 이십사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하루 권장 섭취량을 채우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달걀과 마찬가지로 류신 함량도 높아 근육 생성 스위치를 효과적으로 켜주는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두부와 콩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단백질이 풍부해서만이 아닙니다. 콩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은 여성 어르신들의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남성 어르신들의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사포닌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청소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기여하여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근육 건강을 넘어 심혈관 건강까지 지켜주는 진정한 만능 식품인 거죠. 박사가 콩 섭취에 대한 현실적인 팁을 제공한다. 우리 한국인들은 콩을 참 지혜롭게 섭취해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두부죠. 두부 한 모를 반찬으로 드시거나 된장찌개나 김치찌개에 넣어 드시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단백질 보충이 됩니다. 또한 청국장이나 나토처럼 발효시킨 콩 제품은 유산균까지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매우 이롭습니다. 밥에 콩을 섞어 짓는 콩밥도 좋은 방법이죠. 육류 섭취가 부담스럽거나 채식 위주의 식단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콩과 두부는 그 어떤 단백질 식품보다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부와 콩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식물성 단백질의 힘을 빌려 근육 건강을 탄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몸속의 만성 염증까지 잡아주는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진 세 번째 단백질 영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등 푸른 생선의 놀라운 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드디어 근육을 지키는 단백질 어벤져스, 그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영웅을 소개할 차례입니다. 이 식품은 근육 생성이라는 기본 임무 외에 우리 시니어 건강의 가장 큰 적인 만성 염증까지 잡아주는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진 특별한 단백질입니다. 바로 등 푸른 생선입니다. 등 푸른 생선은 고품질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일 뿐만 아니라 특히 우리 시니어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를 압축해 담고 있습니다. 고등어나 삼치, 연어 같은 등 푸른 생선 백 그램에는 약 십팔 그램에서 이십이 그램에 이르는 풍부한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단백질은 육류 단백질 못지않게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춘 완전 단백질이며 소화 흡수율 또한 매우 높습니다. 물론 근육 스위치, 류신 함량 역시 훌륭해서 근육 합성을 활발하게 촉진합니다. 하지만 등 푸른 생선을 세 번째 영웅으로 선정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오메가 삼 지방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만성염증이 여기저기 쌓이게 됩니다. 관절염, 치매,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 대부분의 만성 질환이 바로 이 만성염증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이처럼 우리 몸속에 숨어있는 염증 특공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뇌 건강과 시력 보호에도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관절이 아프다, 자꾸 깜빡거린다, 혈압이 높다고 호소하시는 어르신들께 늘 등 푸른 생선 섭취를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동시에 우리 몸의 가장 큰 적 중 하나인 만성 염증까지 관리해주니 이보다 더 좋은 시니어 건강 식품이 또 있을까요? 박사가 등 푸른 생선 섭취에 대한 현실적인 고민을 해소한다. 간혹 생선에 중금속이 많다던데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등 푸른 생선은 작은 어종이라 중금속 축적에 대한 우려가 적습니다. 참치처럼 큰 어종은 주의가 필요하지만 고등어나 삼치, 꽁치, 심지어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에도 오메가 삼의 전구체가 풍부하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등 푸른 생선을 가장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기름에 튀기기보다는 구이나 조림, 찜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뼈까지 먹을 수 있는 작은 생선이나 통조림 형태의 꽁치, 고등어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일주일에 이 회 이상 등 푸른 생선을 식단에 포함하시라고 권장합니다. 밥상에 등 푸른 생선 한 토막이 올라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근육과 혈관, 뇌 건강까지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달걀, 두부와 콩, 그리고 등 푸른 생선까지 시니어 근감소증을 이겨낼 단백질 어벤져스 탑쓰리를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이 세 가지 식품만 잘 활용해도 여러분의 단백질 섭취량은 비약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단백질들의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특급 전략이 남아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비밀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시니어 근육을 지켜줄 단백질 어벤져스 탑쓰리, 달걀, 두부와 콩, 그리고 등 푸른 생선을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이 식품들을 꾸준히 드시는 것만으로도 근감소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멈춘다면 단백질의 효과를 백 퍼센트도 아닌 이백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특급 전략까지 더하신다면 여러분의 근육은 더욱 빠르고 튼튼하게 만들어질 것입니다. 박사가 손가락을 펴며 첫 번째 전략을 강조한다. 첫 번째 특급 전략은 바로 단백질 나눠 먹기의 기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 섭취를 한 끼에 몰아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에 고기나 생선을 많이 드시고 오늘 단백질 충분히 먹었어 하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몸은 단백질을 한 번에 너무 많이 섭취하면 필요한 양 이상은 근육으로 저장하지 않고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거나 배출해버립니다. 마치 집에 건축 자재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가져다 놓으면 다 쓰지도 못하고 마당에 쌓아두거나 버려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근육 합성이 가장 효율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단백질을 일정 시간 간격을 두고 꾸준히 공급해 줄 때입니다. 우리 시니어들은 근육 합성 저항성 때문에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더욱 제한적입니다. 그러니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에 걸쳐 단백질을 나눠서 섭취해야 근육 생성 스위치를 계속 켜주고 근육이 쉴 틈 없이 보수되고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나눠 먹어야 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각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단백질 식품을 꼭 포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삶은 달걀 열두 개와 두유 한 잔, 점심에는 두부 반 모를 넣은 된장찌개와 생선 구이 한 토막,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나 살코기 위주의 고기 한 토막처럼 말이죠. 이처럼 세 끼에 걸쳐 꾸준히 단백질을 공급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근육을 하루 종일 튼튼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두 번째 특급 전략은 바로 단백질의 최고의 파트너, 운동입니다. 아무리 좋은 건축 자재 단백질을 많이 쌓아둔다고 해도 그 자재를 옮기고 벽을 세우고 기둥을 올릴 숙련된 인부운동가 없다면 집은 절대로 지어지지 않습니다. 단백질만 섭취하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 생성 효과는 현저히 떨어집니다. 운동을 통해 근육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야 우리 몸은 아, 지금 근육이 필요하구나 라고 인식하고 단백질을 가져다 근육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힘들고 거창한 운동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저강도 근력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알려드릴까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허벅지 근육 강화에 탁월합니다. 벽에 기대 팔굽혀펴기, 벽에 손을 대고 몸을 밀었다 당기는 동작을 십 회씩 삼 세트 합니다. 상체 근육 강화에 좋습니다. 가벼운 아령 들기, 작은 페트병에 물을 채워 아령처럼 들고 팔을 구부렸다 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팔 근육과 어깨 근육을 단련합니다. 이처럼 매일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꾸준히 몸을 움직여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 섭취 후 스물세 시간 이내에 운동을 해주면 근육 합성 효과가 더욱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 특급 전략, 즉 단백질 나눠 먹기와 꾸준한 운동을 여러분의 생활 습관으로 만드신다면 여러분의 근육은 놀랍도록 단단해지고 사라지는 근육에 대한 걱정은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빛나는 백 세 시대를 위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시니어 건강의 가장 큰 적, 근감소증의 실체를 파헤치고 그에 맞설 가장 강력한 무기인 단백질의 힘을 알아보았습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며 제가 얻은 가장 큰 깨달음은 우리 몸은 우리가 투자하는 만큼 정직하게 보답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근육은 그 어떤 투자보다 확실한 보상을 안겨주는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닌 질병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충분히 예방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단백질 어벤져스 탑쓰리를 기억하십시오. 가장 저렴하고 완벽한 달걀, 밭에서 나는 황금 같은 두부와 콩, 그리고 만성 염증까지 잡아주는 특공대 등 푸른 생선입니다. 이 세 가지 식품을 여러분의 식탁에 꼭 올려주십시오. 그리고 단백질 섭취의 효과를 이백 퍼센트 끌어올릴 특급 전략도 잊지 마십시오. 한 끼에 몰아먹지 말고 세 끼에 나눠 먹기. 그리고 단백질의 가장 든든한 파트너인 꾸준한 근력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벽에 기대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박사의 표정에서 확신과 함께 따뜻한 위로가 느껴진다. 여러분, 백 세 시대라고 말합니다. 통장 속의 돈도 중요하고 넓은 집도 좋지만 백 세 시대의 진정한 재산은 바로 건강한 근육입니다. 내 두 다리로 힘차게 걸어 다니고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생활할 수 있는 자립적인 삶, 그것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꿈꾸는 빛나는 노년이 아닐까요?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식탁에 달걀 하나, 두부 한 조각을 더하고 하루 십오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십시오. 이 작은 변화가 모여 여러분의 근육을 튼튼히 하고 나아가 낙상의 위험을 줄여주고 만성질환을 예방하며 활기찬 삶의 에너지를 되찾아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두 다리가 백 세까지 튼튼하게 세상을 걸어 다닐 수 있도록 백세주치의 건강박사 김준석이 늘 함께하겠습니다. 부디 오늘 알려드린 지혜를 잘 활용하시어 건강하고 행복한 백세 인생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백 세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귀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오늘 영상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근육 건강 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또한 이 영상을 주변의 단톡방, 밴드 등 에스엔에스, 가족과 지인에게 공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여러분의 소중한 지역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소통하며 전국 각지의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백세주치의 건강박사 김준석이 찾아뵙겠습니다.